안녕하세요. 엉투일기 엉클 케빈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 네, 지난주에는 참 여러 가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급속한 금리 인상이 시장과 그리고 이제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필립 피셔와 코스톨라니의 그 책들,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그리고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해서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속에서 또 어떤 인사이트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으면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필립 피셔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5가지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5가지 강력한 힘이 있다. 우리가 보통 경기 사이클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실제로 그 5가지 강력한 힘 중에 하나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거기에 영향을 주는 것들을 경기 사이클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리의 흐름이 있고요. 그리고 투자, 그리고 기업에 대한 정부의 정책이 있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의 어떤 장기적인 추세, 그리고 산업과 그 전반적인 어떤 그 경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새로운 발명과 기술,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한 것들은 이 5가지는 동시에 다 힘을 모아서 한쪽 방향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방향을 주는 방향으로 몰고 가지 않고 이 5개가 어떤 벡터처럼 돼서 그 썸으로 시장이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단지 경기의 사이클만 놓고 어떤 그 좋은 주식을 발견을 했을 때 팔 건지 말 건지를 그걸로 예측해서 진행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였고요. 앞에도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이 금리가 지금 오르고 있는 이 상황에서 경기 사이클과 정부 정책들이 어떻게 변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지금 아주 적나라하게 보는 그런 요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명의 또 위대한 투자가였던 코스톨라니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유명한 코스톨라니의 달걀인데요. 거기에 이제 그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이제 코스톨라니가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 그냥 단기, 중기, 장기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했고요. 단기는 심리에 의해서 주가가 결정이 되고, 중기는 보통 1년에서 3년, 길게는 5년까지 놓고 보는데 이때는 금리하고 유동성이 제일 큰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현재의 상황이 사실은 이런 거죠. 그다음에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각 기업별로 기업의 이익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코스톨라니의 달걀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만 보면 그냥 조정, 동행, 과장, 그리고 다시 조정, 동행, 과장, 이 세 개의 업사이클과 다운사이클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실제로는 이제 요 트렌드는 주가에 대한 이야기고, 어디서는 요 금이라고 요 라인을 뭐 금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금리 가지고 이 내용들이 아주 잘 설명이 되긴 하지만 실제로 어떤 한 산업의 사이클은 또 금리랑 별도로 움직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정부 정책에 의해서 어떤 그 사이클이 발생을 하는 경우도 역시 뭐 금리랑은 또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막연히 그냥 금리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어떤 주가의 한 사이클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코스톨라니가 이제 중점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열정적인 낙관주의자가 비관적이 되면 그때가 시장에 들어갈 때다. 이거는 뭐 존 템플턴 경의 피파다가 되면 주변이 그것이 내 피일지라도 그때 힘을 내서 투자를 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와 맞닿아 있고요. 그리고 비관적인 하락장 투자자조차도 낙관적이 되면 그때 이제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상승 운동의 과장 국면을 넘어서서 꺾이기 시작하는 그 직전에는 대부분의 주식이 부화 내동 파손에 있다. 일반 광란에 휩싸인 일반인들에게 있다라는 것이고요. 더 이상 받아줄 사람이 없으면 그때부터 이제 꺾이고 조정이 되게 되고 하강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던지게 되고, 그런 조정 국면이 지나게 되면 이때는 이제 열정적인 낙관주의자조차도 아, 이제 장 진짜 너무 어렵다 라고 이야기하면 그때가 이제 다시 살 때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뭐 거장들이 하는 이야기고 우리가 익히 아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사이클상에 어디에 와 있는지에 대한 것들은 좀 생각을 하고, 지금 아직까지 뭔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제 생각에는 이 B3와 A1 그 사이 어디에 와 있는 게 아니냐, 요번 사이클은. 그러면 이제 요게 정리가 되면 어쨌든 또 다른 사이클이 동행과 과장 국면을 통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사이클이 나올 수 있다. 그때까지 어떤 식으로 어떻게 견뎌 나가야 될 거냐 하는 것들은 각자 공부하시면서 마음을 다스리면서 생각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 요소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투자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